혹시 2020년대쯤 되면 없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그런 거 있어요? 가령 뭐 키보드 마우스 같은 거 안 쓰고 영화에서처럼 막 이럴 줄 알았다던가. 아무튼 그런데 저는 이것도 그런 경우인 것 같아요. 오히려 옛날보다 더 쓰는 것 같아요. TV 리모컨, 장난감, 벽시계, 뭐 도어락 등등. 성능은 더 좋아지고 오래 쓰고 심지어 NASA가 우주선에서도 쓴다고 하죠. 그러면 혹시 이거 들으면 뭐가 떠올라요?
백만 21, 백만 22.
이쯤 되면 머릿속에 그려지시죠? 자, 이번 주제는요, 미군이 사용하고 미 우주항공국 NASA 우주선에서도 사용될 만큼 100년 넘는 역사를 통해 내구성과 품질을 입증해온 건전지, 힘세고 오래가는 에너자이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 에너자이저를 다시 사서 쓰는 게요, 이 배터리가 은근히 많이 필요해서 저가형 왜 묶음 건전지 있잖아요. 그걸 사서 썼는데 얘들이 너무 빨리 닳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가격이 있어도 더 오래가는 걸 쓰는 게 어쩌면 더 경제적이겠다 싶어가지고 쓰고 있는데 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무려 21년 연속 국내 건전지 판매 1위니까요. 소비자가 배터리 브랜드 하면 제일 처음으로 떠올리는 브랜드고요. 건전지 업계의 상징적인 존재죠. 140개국에서 팔고 있고 판매액 기준으로요, 세계 1위 건전지 제조사이기도 하고요. 무려 120년 넘는 역사를 갖고 있어요. 120년이요? 그러면 세상에 건전지라는 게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싶은데 1896년 W.H. 로렌스가 미국에서요, 전화에 쓰이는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첫 상업용 건전지를 만들었고요. 그로부터 2년 뒤 러시아 이민자인 콘라드 허버트가요, 그 건전지를 이용해서 세계 최초의 휴대용 손전등을 발명해요. 그 전에는 뭐 횃불, 램프 이런 거 쓰다가 이게 혁신적으로 바뀐 거죠. 얼마나 좋았겠어요. 뭐 매번 불 꺼질까 봐 막 걱정 안 해도 되고. 아무튼 그 두 사람이 손을 잡으면서 회사 이름을 아메리칸 에버레디, 언제 어디서든 불을 켤 수 있다. 근데 왜 이 이름을 들으면 에버레디 건전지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막 고양이 나오는 광고, 이거 생각나면 약간 나이 인증인데.
에버레디 정말 힘이 세군요.
아무튼 그렇게 회사가 만들어지고요. 1959년에는 우리가 지금 쓰는 형태의 알칼라인 건전지를 세계 최초로 상업화하고 1980년 드디어 에너자이저 브랜드를 내놓습니다. 근데 혹시 MP3 플레이어라는 거 아세요? 목에 걸고 다니고 막 그런 거 있었어요. 막 그걸로 음악 듣는 건데, 근데 이 브랜드가 이런 소형 전자기기의 발전에도 기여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좀 전에 말씀드린 손전등부터 시작해서요, 이 브랜드에 유독 최초가 많은데 최초의 상업용 건전지, 손전등, 세계 최초 시계 건전지, 그리고 보청기 소형화의 기틀을 마련한 보청기용 건전지, 최초의 알칼라인 건전지, 1991년에는요 무수은 알칼라인 건전지를 개발해서 쓰레기 매립장으로 들어가는 수은 건전지의 양을 줄였고요. 그리고 2004년에는 리튬 건전지를 개발해서 MP3 플레이어 같은 소형 기기의 발전을 도운 거예요. 이렇게 작은 애들을 쓰려면 작은 크기의 전력 공급원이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최근에 출시한 얼티메이트 리튬 코인 건전지 같은 경우에는요, 이걸 아이들이 삼켜서 위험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삼킴 방지용 이중 포장을 해놨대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차키 같은 데 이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아마 이런 경우도 있으실 거예요. 이걸 살려고 딱 갔어. 근데 딱 보니까 여러 종류가 있네. 이거 뭐지? 크기는 다 비슷해 보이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사이즈 checker 기능을 넣어놨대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봤는데 안 들어가면 아, 얘보다 큰 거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이야 뭐 스마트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남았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숫자가 써있고. 근데 건전지만 쓰던 시절에는 그걸 확인하기가 어려웠어요. 매번 여분 건전지를 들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그러던 시절에 에너자이저에서 용량을 확인할 수 있는 건전지를 내놓습니다. 왜 에너지 테스터를 부착한 알칼라인 건전지죠. 건전지에 부착된 두 개의 점을 10초 동안 누르면 글자가 나타나는, 그러면서 남은 용량을 표시해주는 식이었어요. 많이 남았으면 good, 뭐 25% 이하로 남았으면 뭐 글자의 절반이 뭐 검은색으로 나타나는 뭐 이런 식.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에너자이저 하면 광고에 나오는 예, 백만돌이를 빼놓을 수가 없죠. 이미지를 각인시키는 아주 강력한 광고였죠. 이 백만돌이라는 이름은요, 실제 이름 공모전을 통해서 얻은 거였어요. 성우분 목소리 아직도 기억나는 것 같지 않아요? 약간 귀에 맴도는 것 같은데. 힘세고 오래가는 건전지 뭐 그런 거 있잖아. 근데 저는 뭐 건전지 하면 어렸을 때 이렇게 혓바닥에 대고 찌릿했던 그 건전지의 기억이 강렬하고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 마세요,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뭐 AA 같은 많이 쓰는 건전지가 일단 생각이 나는데 그 안에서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근데 사실 건전지 쓰면서 제일 짜증날 때가 이거 다 닳아서 갈아야 되는데 사러 나가기는 귀찮고,
배터리 사러 저기 예, 건전지가 들어가더라고요. 오, 된다.
시키면 뭐 바로 안 하고, 또 바로 오는 거는 배송료 붙고, 살 데가 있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막 멀리 캠핑 같은 거 갔는데 이게 똑 떨어졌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막 짜증이 막. 그럴 때 세계에서 제일 오래가는 걸로 미국에서 기네스 레코드도 받고 NASA에서도 쓴다는 얼티메이트 리튬. 에너자이저 맥스에 비해서 무려 최고 9배 가까이 더 오래 쓸 수 있고요. 20년 동안이나 에너지를 보존하고 심지어 누액도 없고 일반 건전지 대비해서 무게가 3분의 1 가벼운 거죠. 아주 춥거나 더워도 작동하고요. 그래서 자주 갈아 끼울 필요가 없는 안정성이 아주 중요한 작업인데 심지어 그걸 오래 해야 된다. 그럴 때 이거죠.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고.
지금 빨리 무료 상담 받으세요.
그리고 베스트셀러인 에너자이저 맥스, 20년 연속 소비자 판매 1위 제품이죠. 이거보다 더 오래 간다는 맥스 플러스, 그리고 일상에서 많이 쓴다는 알칼라인 파워. 왜 전력 소비가 적은 시계 같은 데 적합하겠죠. 에너자이저 충전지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배터리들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왜 백만돌이가 깜깜할 때 머리에 조명 달고 막 조깅하는 광고 있잖아요. 에너자이저는 100년 넘게 랜턴을 만들어 온 회사이기도 해요. 왜 첫 부분에서 말씀드린 창업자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하던 일, 그걸 계속하고 있는 거죠. 왜 헤드라이트, 손전등, 각종 조명 제품 같은 거, 뭐 달리기, 등산, 뭐 캠핑 같은 데 갈 때 쓰는 거죠. 자, 그리고 필요한 건전지를 샀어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죠? 오래 써야죠. 한국에서 하루에 사용되는 건전지가 약 300만 개, 연간 10억 개에 이른다고 해요. 그러니까 건전지를 오래 잘 쓰면 절약도 되고 환경 보호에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어떻게 하면 더 오래 쓸 수 있느냐? 한국전기연구원에 따르면요, 왜 특히 리모컨 같은 데 건전지 교체할 때 하나만 빼고 하나만 새 거 넣고 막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하나를 나중에 쓸 수 있고 아끼는 거지. 근데 그러면 건전지가 더 빨리 방전될 수 있대요. 새 배터리와 헌 배터리 섞었으면. 이미 방전된 배터리에 과전압이 발생해서 누액도 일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누액이 생기면 제품이 고장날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싹 교체하는 게 좋대요. 또 왜 대량으로 건전지 이렇게 묶음 같은 걸로 구매하면 밀봉해서 지퍼백 같은 데 보관하는 게 좋대요. 습기 때문에 저절로 방전될 수도 있으니까.
직사광선 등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요. 그리고 자주 쓰는 물건이 아니면 쓴 다음에 건전지를 빼놓는 게 좋대요. 근데 이거 좀 귀찮겠다, 그쵸? 또 건전지가 방전됐는지 확인하고 싶으면요, 이 튀어나온 부분을 위로 향하게 하고요, 한 5cm 정도 높이에서 떨어뜨렸을 때 얘가 똑바로 선다면 잔량이 있는 거래요. 근데 얘가 쓰러지거나 튕겨오르면 많이 쓴 건전지래요. 다 쓴 건전지는 내부에 가스가 발생해서 가벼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죠. 자, 근데 건전지 출고량에 비해서 수거량이 너무 적대요. 폐건전지는 중금속으로 인한 환경오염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전용 수거함에.
제가 잘못했어요.
어린이 여러분, 이 다 쓴 건전지는 꼭 건전지 수거함에 버려야 돼요.
자, 우리 귀인들 건전지 살 때요, 아, 약간 비싼데 힘세고 오래가는 프리미엄, 막 이런 고민이나 주저함 같은 거 전혀 안 드실 만큼 그런 소소한 일상의 고민 따위는 사라질 정도로 부자 되시길 바라면서요, 이번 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가만히 너의 사진을 봐. 전화기를 열면 내 눈앞.